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2024년 7월 17일 천기 15년 전력 6월 12일 킹스리포트 뉴스아워의 시간입니다. 저희는 천일국 이대환 문형진님을 대신해서 나온 팀 엘더 본부장하고 예, 님 안녕하십니까?
김현석 권사입니다.
예, 조금 피곤합니다.
조금 아닙니다.
정말이에요. <laughs> 하여튼 지금 미국 그 세계 역사의 큰 전환점이라고 할까? 큰 고비에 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피곤해도 조금 무리를 해야죠.
완전 말세. 그렇죠. 괜찮습니다.
<laughs> 조금 무리를 해야죠. 예. 승리를 하고 나서 쉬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무튼 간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먼저 그 이대왕께서 그 천일국 깃발을 꽂으신 대로 한번 가봅시다. 현재 청평 테네시는 현재 섭씨 20도입니다. 그리고 오늘 최고 기온이 30도로 올라갈 것이고, 거기에 그 소나기가 가끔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좀 강하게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 밤에는 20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지금 이대왕께서 밀워키에 계십니다. 밀워키의 날씨 한번 볼까요? 현재 18도, 그리고 대체로 맑은 날씨고, 오늘은 24도가 최고 기온입니다. 그러니까 뭐 좀 지내기 좀 쉬운 날씨네요.
딱 좋으네요, 24도.
그리고 오늘 밤에는 15도까지 내려갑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창문 열고 잠자기에는 아주 좋은 기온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대왕께서 거기 아마 campground에 계시는 것으로 아니까, 하여튼 지내기 좋은 날씨네요. 다행입니다. 자, 천일국 펜실베니아 동북부 천일국 지역은 현재 20도고 오늘 33도까지 올라가고, 네.
수해가 아니에요. 지도가 안 나와서.
아, 지도가 안 나와서, 네, 네, 나왔다.
나왔다.
<laughs> 33도까지 올라갑니다. 네, 이거 좀 시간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오늘 밤에는 최저 기온이 20도. 현재 대체로 맑은 날씨고요. 그리고 또 텍사스 라임스톤 카운티 자유방석 campground는 현재 25도, 그리고 오늘 37도래요. 37도. 계속 덥습니다. 텍사스는. 그리고 거기도 소나기가 가끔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에는 25도까지 내려가고요. 좀 지내기 어려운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순천 천정궁은 어떨까요? 현재 27도, 흐린 날씨고, 오늘 밤에는 이제 따뜻하고 그리고 습한 날씨가 되겠고 최저 기온이 25도입니다. 내일은 29도까지 올라가고 아침에 오전에 좀 비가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군마 천정궁 두 개 있는데 큰 천정궁하고 작은 천정궁, 거기는 현재 28도 흐린 날씨고 오늘 밤에는 22도까지 내려갔다가 내일은 34도 올라갑니다. 예. 자, 지금 우리가 조금 그러면 아버님의 말씀을 읽읍시다. 여기 인간은
인간은 커가면서 자연을 보고 습득합니다. 곤충 세계가 이렇구나 하고 배웁니다. 달이 비치고 별이 빛나는 가을밤에 가만히 들어보면 곤충들의 울음소리가 하나의 오케스트라 연주로 들립니다. 무엇 때문에 곤충들이 그렇게 우느냐? 그것은 상대를 찾아 이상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속삭이는 것입니다. 새나 다른 모든 동물들도 슬픈 소리, 기쁜 소리를 무엇으로 표시하느냐 하면 사랑이라는 공통 분모를 따라서 소리를 냅니다. 급은 낮지만 축에서 먼 거리에 있지만 그 축을 중심으로 평형선을 취하며 돌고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말씀을 주신 아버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사랑을 부르는 거죠. 예. 자, 그러면은 지금 공화당 전당대회가 지금 계속되고 있고 오늘 미국은 지금 아침 시간인데 오늘 3일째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제 이틀째는 이제 주로 여러 사람들이 나와서 연설하는 시간이었는데 월요일 날, 그러니까 그저께 트럼프 대통령이 정식으로 공화당 대선 후보로 지명됐죠. 이제 공식적인 지명자입니다. 후보 지명자입니다. 이제 후보입니다. 후보입니다. 세 번째로 지명된 거죠. 26년, 2016년, 2020년, 그리고 2024년 세 번째로 대선 후보로 지명됐습니다. 그리고 부통령으로는 제디 밴스라는 사람을 지명했는데 이것은 이미 여러분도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셨겠지만 아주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나고 그리고 자기 힘으로
자수성가.
그렇죠. 예, 이제 기업도 그렇고 예일대로 나오고 그리고 사업도 성공하고
음, 음.
그래서 그런 이제 보통 미국인을 대표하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훨씬 좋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예.
예.
그리고 현재는 저 오하이오주에서 선출된 상원 의원이에요.
음,
예, 네. 그래서 뭐 이미 상원 선거에서 싸웠기 때문에 이미 어떤 면에서는 알려진 저 사람이죠.
음.
그런 면에서는 물론 부통령으로 나가니까 이제 미국 언론에서 훨씬 더 이 사람을 더 자세히 보겠지만, 뭐가 나올지 모르지만 좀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전당대회가 개최되고 있는 주변에서는 경계가 아주 혼란스러워요.
그러겠지요.
네, 그래서 어제는 어떤 홈리스 사람이 칼 부리다가 경찰한테 살해당했어요.
예. <laughs>
네. 그것도 이제 경찰 5명이 그 사람을 쏘았어요. 네. 그리고 죽었어요. 그리고 이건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모르지만 어떤 사람은 그 스키할 때 그 마스크 있잖아요.
음.
그 눈만 나오고 코만 나오고 코만 나오고 그런 것을 쓰고 AR-15를 가지고 다니고, 이건 무슨 정신 나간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아마 하여튼 <laughs> 뭐 어떤 목적인지 모르지만 그 마스크를 쓴 것만으로도 체포 당하지.
왜 그럴까? 의심받을 일이죠.
<laughs> 의심받고.
죽어.
그것도 아니 안 죽었어요, 이 사람은.
아, 그럼 살겠구나. 어,
하여튼 구속은 됐어요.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 여러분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펜실베니아 시의 버틀러라는 조그만 마을에서
저격당했어.
그 저격 당했는데 그때 그 대통령 그러니까 경호 하여튼 대통령 경호국이라고 그러나? 한국에서 뭐라 그러지? 대통령
경호실장?
경호실 한국에서는 경호실이라고 그러죠.
음,
네. 근데 미국에서는 그 경호실이 대통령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을 보호해야 돼요. 예.
음,
그리고 외국에서 손님이면은 그런 사람도 보호하고, 그리고 전임 대통령들도 다 보호하고, 가족들도 보호하고, 네, 바빠요.
바쁘네.
네. 근데 아주 그 내용이 너무너무 어처구니 없는 거예요, 이번에. 왜냐면은 총을 가진 이 20세 청년이 그 건물 지붕에 올라가서 트럼프 대통령에서 100 한 30m인가 35m인가 40m인가 하여튼 150m 안 되는 곳에서 그런 저격할 수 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 지붕을 왜 확보하지 않았느냐. <laughs> 그것도 말이죠. 반중 사람들이 아, 거기 총 가진 사람이 있다, 있다. 그러니까 경찰에게 알려줬어요. 예? 그래서 경찰이 아, 그러면 우리가 알아보겠다 하는 사이에 쏘았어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총을 가지고 그 지붕에 올라갈 수 있었느냐. 그것도 말이죠. 그 건물 안에 누가 있었는지 알아요? 그 건물 안에 그 지붕 밑에 경찰이 있었어요.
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뭔가 이상하잖아요?
<laughs>
뭔가 음모가 있는 것 같네?
그런데 아니, 내가 볼 때는 이건 그런 음모가 아니고 미국에 지금 DEI라는 게 있어요. DEI, Diversity, Equity 그리고 Inclusion. 뭐냐면 이건 예를 들어서 대통령 경호실에 예를 들어서 지금 그 경호실장이 그 여자예요. 여자예요. 그리고 2030년까지는 경호실 직원들의 30%는 여자로 확보하겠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리고 어제 그 토요일 날 미디어를 보면은 여성 경호원들이 이제 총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 총을 총 집에 놓으려고 하는데 잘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잘 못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제대로 이거
폰으로 나다녀.
예. 그러니까 그 제대로 훈련 안 받은 사람도 이제 거기다가 배치한 거예요.
음,
그 왜냐면은 이제 여성이 몇 프로가 돼야 된다. 그런 그 normal을 만들고 그런 이제 수를 만들고 그거 억지로 채우려고 하니까. 예?
음.
그리고 뭐 homosex도 몇 프로가 돼야 되고 무슨 트랜스젠더 몇 프로가 돼야 되고 그래가지고 아, 우리는 이제 아주 그 모든 사람을 받아들이는 그 필요 없어요.
아, 미쳤어, 미쳤어. 필요 없고 말고 그런 건 없애야 되는 거지.
<laughs> 필요 없어요.
음.
근데 문제는 지금 그것이 이제 좌익이에요. 예를 들어서 미국의 군대도 말이죠.
당연하지요, 당연하지요.
미국의 군대도 말이죠.
예.
미국 군대도 지금 그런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망했어, 망했다.
네. 네. 그러나 하여튼 트럼프가 들어가면은 그것을 다 바뀔 거예요.
그 정리하겠죠. 청소해야지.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때 이제 그 귀에 총을 맞고 그 뒤에서 한 분이 돌아가시고 그리고 두 분이 또 그저 부상을 당했지만 다행히 그 두 분은 지금 안정 상태로 생명의 위험은 이제 지나갔대요. 근데 한 분은 저 돌아가셨는데 그 한 분은 이제 자율 소방원이었고 그리고 그 어떻게 죽었냐면은 자기 아내하고 자기 딸들을 이제 커버하려고 그가 아내하고 그 저 부인하고 딸들 생명을 구하는 과정에서 죽었어요.
음, 음, 음. 희생이.
그래서 아주 의로운 사람이에요.
음.
네, 아주 의롭고 영계 가서도 제가 볼 때는 아주 물론 축복을 안 받았기 때문에 그 천국에는 들어가기가 좀 그렇지만 그래도 낙원에서라도 그 사람은 아주 좋은 자리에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그것이 사실 미국의 보수주의자들이에요.
그 정상이죠.
네, 정상이에요. 예. 그리고 그런 일이 있고 나서 그 좌익에서 무슨 말을 했냐면은 자 이제 공화당원들이 이제 복수할 것이다. 어? 복수할 것이다. 우리가 그런 걸 조심해야 되겠다. 그러는데 그런 게 지금 없어요.
음.
없어요. 이것이 만약 반대로 했어 봐요. 만약 바이든이 그런 일을 당했어 봐요. 예? 그러면 막 안티파들, 뭐 BLM이라든가 뭐 나가서 뭐 폭동도 하고 뭐, 예?
난리 나지. 그럼
저 불도 붙이고 말이지. 그런데 보수주의자들은 그런 걸 안 해요.
그런 거 안 해요, 양반이라.
예, 예, 양반이에요.
예, 예.
보수주의자들은. 너무 지나쳐서 <laughs> 양반이니까 문제지.
그래서 싸움을 못 하는 거예요, 양반이라.
예. 1대1 싸움은 잘해요. 네.
음.
근데 뭉쳐서 싸우면 좀 그러는데.
그리고 이상한 짓은 절대 안 해요.
예, 예, 예.
저희 인격자들이.
그렇죠.
그건 창피한 거예요, 복수하는 거.
그렇죠.
하늘이 응징하기를 기도하는 거.
예.
아이고, 참. 아, 트럼프 인기가 더 올라가겠네.
지금 아주 올라가고 있어요.
음, 음.
올라가고 있어요. 바이든 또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겠지. 그나마 30%도 유지 못하겠네.
예. 근데 바이든이 30%라는 것은 나는 안 믿어요.
음. 그것도 완전 골수, 민주당 골수 좌파들이.
네, 네. 아니, 근데 내가 볼 때는 바이든 인기가 더 높아요.
음,
그런 여론조사는 바이든을 이제 그 스스로 물러나게 압력을 주기 위해서 하는 여론조사인 거예요.
음.
사실은 그것보다 높다고 봐요.
40, 45% 되려나?
네, 네, 45%, 난 45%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바이든은 계속 안 물러나는다고 그러고,
안 물러날 거잖아.
예, 그래서 민주당은 원래 다음 달에 전당대회를 해요.
아무리 봐도. 음.
지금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바이든의 저 후보 선출은 그것보다 앞서서 하자는 거예요. 다음 주에 하자는 거예요.
빨리빨리, 뭔가 빨리빨리 <laughs> 결정하자.
<laughs> 왜냐하면 계속 그 당 내부에서 바이든 물러가라는 소리가 있으니까 그런 소리를 잠재우기 위해서 이제 아예 지명해버리 해치우자는 거예요. 해치우자고.
해치워질까?
<laughs> 그런데 문제는 이제 미국은 아시다시피 그 11월 5일 날 대선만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여러 주에 지사 선거도 있고 상원 선거, 상원 3분의 1 그리고 저 하원 전원 선거가 같은 날에 있어요.
다 찍잖아요. 주지사도. 음,
그 외에도 각 지방 선거가 있어요. 시장이다, 뭐 무슨 주의원 그리고 시의회 뭐 다 있어요. 뭐 미국의 투표용지를 보면은 그 찍을 게 많잖아요.
음. 뭐 7명 막 그러잖아요.
예. 어떤 때는 저 뒤에 또 뒤집고 저 뒤에도 있어요.
예.
예.
음,
<laughs> 투표용지가 아주 찍을 때가 많아요.
맞아.
근데 그 사람들이 걱정하는 거죠. 이대로 바이든이 가면은 우리한테도 영향이 있을 것이다.
음, 있겠지.
있겠죠. 예, 왜냐면 이제 그 민주당이 괘씸하면은 다 공화당이다, 공화당이다, 공화당이다 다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러지. 사람들은 그러지.
그런 사람이 많아요, 사실.
음, 음.
뭐 깊이 생각을 안 해요.
머리 아프니까.
예, 머리 아프니까.
와, 이게 공화당이 민주당은 아니구나.
예, 예, 예,
그 사람 아무리 착하고 잘해봤자 민주당이면 안 쳐다보는 거야.
예. <laughs> 그래서 빨리 좀 그 바이든 그만두게 하자. 그런 소리가 사실은 지금 저 내부에서 계속 되고 있대요. 지금 겉으로는 지금 저 나타나지 않지만 그 저격 사건 이후에 특히 지금 공화당 전당대회 동안은 나타나지 않지만 그런 사람들이 계속 그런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 진영에서는 그러면 다음 주에 뭐 벌써 뭐 지명해버리고 그 줌 회의라든가 뭐 그 비슷한 방법을 통해서 말이죠.
음.
그 지명을 하자 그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절대 안 내려갈걸? 아무리 그래봤자.
그러니까 바이든은 절대 안 내려갈 거예요.
음. 안 내려가니까 무슨 수를 쓰든지 하여튼 안 내려간다고 봐요.
네.
안 내려간다고.
그래서 바이든이 그 건강상의 어떤 결정적인 일이 어점이 없는 한
응. 없죠. 응, 응, 응. 건강상이 그 없잖아. 서서 있고 얘기할 수 있고 머리가 이상한 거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거고.
뭐 모르겠어요. 그 케네디도 CIA가 어떻게 어떻게 했다 그러니까 뭐 물론 CIA는 바이든 편이니까 안 하겠지만 글쎄요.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뭐 대선이 사실상 끝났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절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직 3개월 이상 남았어요. 3개월 반 정도 남았으니까 그 사이에 뭐 여러 일이 있을 거예요. 여러 일이 있을 거예요.
너무 길어. 음,
예. 오늘 만일에 선거를 한다면은 물론 저 트럼프가 이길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지만 그렇지는 3개월 이상 남았어요.
음.
그리고 다음 달에 민주당이 전당대회를 하면은 거기서도 뭐 트럼프는 이런 사람이다 저런 사람이다 뭐 나쁘게 나쁘게 나쁘게만 하고 뭐 그렇게 나오는데, 그런데 계속 나와봐야
인기만 더 올라가.
꼭대기에 있는 사람이 약하니까 힘이 없으니까 벌써 뭐 그리고 말해도 첫째 말이 제대로 안 나오고 제대로 나올 때도 목소리가 너무 약하잖아요.
그렇죠. 예, 헛싸움이니까. 음,
그리고 트럼프가 그때 저격당한 후에 직후에 피 묻은 채 일어서서 주먹을 올린 거 좀 봐요.
음. 그래요. 나는 괜찮다고.
예. <laughs>
알파. 그냥 아주 고레스 대왕이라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사진이 역사적인 사진이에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그 사진 AP에서 찍은 사진인데 AP통신에서 그 사진을 좀 감추자.
음. <laughs> 어떻게 감춰? 인터넷에 한번 뜨면 못 감춰요. 인터넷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예, 그래서 AP가 아마 그 감추려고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음. 근데 지금 계속 나돌아다니는데, 못 감춘다니까.
그러니까 못 감춰, 못 감춰.
어떻게 다 쫓아다니면서.
<laughs>
아유, 그냥 인정하고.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은 AP가 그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데 안 돼, 안 돼.
음,
그 저작권을 주장해봐야 <laughs> 소용없어요.
음.
소용없어요. 뭐 이제 세계적으로 나가고 있어요. 중국에서는 그 사진을 티셔츠에다 붙이고 그리고 판매하고 있는 것을 공산당이 판매 못하게 해요.
아, 그런 것도 해요?
예.
아, 장사를 잘하네.
<laughs> 그러니까 중국에도 <laughs> 사진이 나돌고 있다는 뜻이지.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트럼프 편이라는 거.
그 중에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예. 근데 공산당이 그 사진을 왜 무서워할까요? 예, 그것이 이제 그 하나의 어떤 면에서는 저항, 예?
그렇죠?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다 하고 군중이 일어날 것.
저항의 상징. 예, 예. 그렇죠. 국민이 일어날까 봐.
군중이 일어나면 되는데 총이 없어서 그래요.
근데 그 사진을 보세요. 그 경호원들이 이제 또 다른 저격수가 있을까 봐 그 트럼프를 이제 막는데 앞에 막는 여자가 하나 있잖아요.
하고 이런
<laughs> 트럼프는 키가 이만큼이고 트럼프 키는 이만큼이고 여자는 요만큼이에요.
이쪽으로 손을 들고 놓고 경호원은 키 작으면 안 되잖아.
<laughs> 안 돼, 안 돼.
그다음 잘려.
그게 바로 DEI라니까. 그게 바로 DEI예요.
키 작은 사람도 괜찮고 여자도 괜찮고 페미니스트도 괜찮고 세상의 모든 악은 다 괜찮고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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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그러니까 <laughs> 트럼프를 보호하려고 하는데 요 아래 부분만 보호하고 윗부분은 <laughs> 못해, 못해.
뭐 못하는 거지. 못하는 거지. 뭐.
<laughs> <laughs> 그것이 바로 DEI의 상징입니다. 그 사진이 또.
빨리빨리 지나가고 제대로 내년 1월 달까지만 잘 참고.
네. 그래요.
아유, 근데 민주당 내부에서 전쟁이 일어날 거니까 자기네끼리 싸우다 망해라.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할리우드에 그 로버트 드니로라는 배우 알아요? 네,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그 바이든이 만일에 누워 있어도 나는 바이든을 찍겠다.
음,
그런 사람이 있고 병원에 누워 있어도 찍겠다. 그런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안에 들어가 있어도 찍겠다 하는 사람도 있고 <laughs> 그러니까 그런 하여튼 미친 사람들은 하여튼 대책이 없어요.
음. 그게 세뇌가 되고 그 돈의 가치관이 그쪽으로 또 우상이 돼서 못 봐.
그래서 다행히 그 일론 마스크 있잖아요.
그 사람은 훌륭한 사람.
그 이제 매달 4,500만 달러를 트럼프 선거운동에 기부하겠다.
어, 굉장히 부자잖아.
네, 매달 그 사람은 4,500만 불은 그 별로 큰 돈이 아니에요.
어, 세상에.
뭐 그 몇 조 몇 조 가지고 있는데.
그런 부자들이 협조해야 되는데 다른 부자들은 다 좌파야.
아니 일부는 그렇진 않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일부 부자들은 billionaire들이 저 트럼프 지지 선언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빌 아커먼이라는 저 유명한 투자가가 있는데 그 사람도 billionaire예요.
음,
그 사람도 이제 트럼프 지지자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 뭐 누가 있지? 하여튼 저 좌익도 많죠.
음.
자커버그는 아니죠. 자커버그는 저 뭐 완전 저 그렇죠.
대부분 좌익이었죠.
네. 베이조스는 모르겠어요.
이용해가지고 부자 되고.
네. 그 소로스는 좀 완전 저 좌파고.
음.
근데 제가 볼 때 말이죠.
좌파 globalist.
이제 근데 책임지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까 경호실장도 자기한테 모든 책임이 있다고 하면서 안 그만둬. 이런 상황이 있으면 경호실장이 당연히 그만둬야지.
그만둬야지. 그거는 상식이지.
예. 예. 그런데 내가 볼 때는 경호실장 자르면 되지.
자르면 안 돼. 그런데 또 법이 이상하.
대통령이 잘라야 돼.
그럼 바이든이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음, 자르지.
근데 그거 안 잘라요. 내가 볼 때는 바이든도 그만둬야 돼.
음,
바이든하고 해리스하고 같이 그만두면 어떻게 되냐? 그건 하원 의장이 대통령직을 맡게 되거든요.
대신,
예, 그러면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은 완전 기독교예요.
어, 어, 어,
공화당이고 기독교예요. 훨씬 기독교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미국을 이제 하나로 만들려면은 마이크 존슨이 백악관에 들어가는 것이 앞으로 6개월 동안 들어가는 것이 낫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 경우에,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바이든하고 해리스가 같이 그만두고 마이크 존슨에게 대통령직을 맡기는 것이 나는 지금은 옳다고 봅니다.
음,
예.
뭐 그렇게 될지도 모르죠. 하나님도 작전이 있을 거니까.
<laughs> 모르겠어요.
음.
예, 모르겠어요.
제가 말하면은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laughs>
그러게. 아니 근데 그 우리 생추어리 식구들의 몸 하나 하나 말 하나는 굉장한 영적인 작용을 하기 때문에 예, 우리 완전히 하나님 편이니까 그렇게 뭐 공짜는 아닐 거예요.
맞아요.
공짜는. 말씀이 실제니까 말의 힘이 있거든. 예.
근데 우리 토요일도 그 현장에 우리 생추어리 식구들이 있었는데 다 무사히 돌아온 것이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할 일이고,
펜실베니아 같은 사람들.
갔던 사람들이 다 무사히 돌아왔고, 그리고 이제 이대왕께서 위스콘신에 계시는데 위스콘신에서 활동하시다가 무사히 돌아오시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합시다.
예, 예. 기도해. 예.
예. 하여튼 트럼프 대통령이 내일 목요일, 미국 시간으로 목요일 밤에 후보 수락 연설을 할 겁니다. 선출 수락 연설할 건데 그때 그 안에서 할 거니까.
조심해야지. 그 안에서 하면 좀 맞지요?
안에서 해요. 예. 안에서 해요.
밖에서 하는 거.
예. 거기는 이제 뭐 <laughs> 나이프 가진 사람도 그 경찰 5명이 쏴 죽이는 그런 정도니까 괜찮을 거예요. 좀 과잉 저거 할까봐 좀 걱정이지. 그런데 트럼프가 이제 목요일 밤에 어떤 말을 할 거냐. 이제 계속 바이든을 공격할 거냐. 아니면은 이제 싸움은 사실상 끝났다. 이제는 하나로 뭉치자. 이런 내용을 할 거냐. 그것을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하나가 되자. 미국 사람, 미국인 모두 하나가 되자. 이런 내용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독교를 부활하자 그 말 좀 했으면 좋겠어. 제대로 된 기독교.
예.
좌파 기독교 말고. 지금 기독교가 책임 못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애들 잘못 기르고.
네.
언젠가부터 이상하게 됐어.
네. 뭐 그 저격 사건에 대해서는 물론 여러 가지 그 조사가 있을 거예요. 뭐 제대로 조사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일단 그것은 지나간 일이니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음모설 뭐 그런 걸 말해봐야 소용이 없고 이제는 계속 계속 전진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11월을 향해서 11월 5일을 향해서 그리고 1월 20일을 향해서 전진하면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만일에 트럼프 대통령이 죽었을 경우에를 생각하세요.
대비해서.
아니, 만약에 그때 총이 맞고 만약에 죽었다면은 지금쯤 미국이 어떻게 됐을까요?
음, 음.
그리고 세계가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에 그때 그 총을 맞고 만약에 그 자리에서 순직했다면은
혼란이 오는 거죠.
미국은 완전히 지금 그 내전이 벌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그때 그렇게 했으면은 좀 세계도 아주 훨씬 더 혼란스러운 상황이 됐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귀만 맞고 이제 별 뭐 다른 상처가 없는
귀를 이렇게 심하게 안 맞고 살짝 스쳐 지나간
그렇죠, 그렇죠.
아주 하늘이 도왔다 소리를 해요. 모든 사람들이.
네. 트럼프 자신도 그래요.
그러니까 아,
하나님만이 나를 구하셨다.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늘이 좋을 수 있는 사람이니까 인간이 감히 그냥 이상한 생각들을 하면 안 돼.
그래. 예.
부정적인 말 하면 안 되고.
예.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마칩시다. 그럼 다음 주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